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로.
지니입니다.
저희 바르셀로나에 도착했어요.
지금 방금 도착했습니다.
저희 숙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그 중심지에 있는 옴니엄이라는 호텔입니다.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원룸 형태의 호텔이고요. 그리고 여기 더블 침대 하나 있고요. 여기 편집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생각보다 꽤 넓어요. 깔끔하고.
저희는 지금 몬세라트 수도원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조금 일찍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어, 여섯 시 삼십일 분인데 좀 어두워요, 아직은. 그래서 지금, 어, 사람이 없는데 조금 무섭지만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 일찍인데 그렇게 무서운 광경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난 무서운데?
아, 그래?
<laughs> 제가 좀 겁이 많아요. <laughs>
일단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유럽이 일곱 시 십 분 정도에 해가 뜨는데 저희는 지금 여섯 시 반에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어두운데 생각보다 취객이나 노숙자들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나름 시내 중심이라서, 어, 생각보다 길거리도 깔끔하고, 네, 위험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좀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바로 노숙자분들 계시네요. <laughs> 가볼게요.
저기가 그거잖아. 몬주익 마법의 분수라고 해서 그 분수대 막 밤에 가면 멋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음, 안 하지?
아, 맞아. 어, 건너가 볼까?
어.
네, 여기서 원래 분수쇼를 하는데 요즘 스페인이 가뭄이 엄청 심하대요. 그래가지고 물을 못 쓰게 해서 저희 지금 중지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 표시 또 있죠?
음.
여기 찾아가는 거는 쉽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요 노란 기계를 찾으시면 됩니다. 요게 몬세라트 티켓을 구입하는 기계인데 한번 해볼게요. 한국어가 없네요. English로 하겠습니다. 네, 이게 몬세라트 통합 티켓. 이게 기차랑 케이블카가 있어요. 도착하면. 근데 저희는 기차를 타고 갈게요. 네, 리턴 티켓까지 같이 끊겠습니다.
자, 두 명 오십이 유로입니다.
<laughs> 네? <laughs>
잘 끄는 건가? 네.
두 장.
두 장 나왔습니다. 이제 보시면 몬세라토 삼 번, 사 번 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저희가 지금 에스파냐 광장에서 기차를 타고 여기까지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산악열차를 타고 몬세라트로 도착하면 됩니다.
음.
자, 아, 저희는 에이 파이브, 알 파이브일 거예요.
아. 어?
알 파이브 기차인데, 어, 여기 왔어요.
어? 이거야?
여기 알 식스고,
어? 어?
이게 맞네요. 여기 기다렸다가 여기 위에 알 파이브가 써 있어요. 그러면 요거 확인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이거 맞아?
이거 맞는 것 같아.
저쪽으로 가세요.
삼십육 분에 출발하는 거. 어, 시원해.
여기 앉을까?
그래?
몬세라트 산악열차 정거장에 도착했어요.
어, 아까까지만 해도 내가 다 덥다 덥다 했는데.
어, 여기는 한 이십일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진짜 쌀쌀한데? 어, 추운데?
와, <laughs> 저희 긴팔 입고 오길 다행이네.
<laughs> 무슨 일이야? 어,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차이 난다고?
여기가 몬세라트 역인가봐. 역 이름이다.
아,
자, 보여드릴게.
와, 멋지다.
하늘이 점점 파래져요.
어,
저희 지니님 또 이럴 때 얘기하셔야죠.
뭐야? 아, <laughs> 태양의 여신?
음,
<laughs> 나만 가면 그냥 비가 그치잖아.
저희가 아이슬란드 갔을 때 거기가 비랑 엄청 겨울에는 춥고 비가 많이 오거든요. 근데 저희 갔을 때 한 십오 일 있었는데 비가 단 하루도 안 왔어요.
우와, 너무 멋있다.
어떻게 이런 돌산에 이런 수도원을 지었을까요?
와, 그러니까 이 바위산에.
대단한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아, 나 이런 것도 멋있다. 헉, 와, 진짜 눈, 코, 입이 진짜 같지 않아?
어, 어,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어, 아, 멋있다. 어, 좀 일찍 와가지고 우리가 사람이 없나 봐.
어, 한 바퀴 쭉.
음. 아니 근데 여기 빵이랑 커피랑 과자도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아니 여기 와가지고
아까 찍었어야 됐는데 지인님 너무 배고파가지고 찍지도 못하고 바로 먹었는데 <laughs> 근데 여기 빵이랑 커피랑
개걸스럽게 <laughs> 어, 오자마자 배고파. 응. 응. 감자 집.
감자, 감자칩 과자 세 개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요.
드디어.
Hola. Uh, one way, two ticket. Yeah. 그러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가슴이 뻥 뚫리는데?
가슴이 뻥 뚫려?
어.
다행이네. 와, 나는 뻥 뚫린 가슴에 아, 뭐가 확 차오른다.
뭐가요?
어?
뭐가요?
그냥 이런 아름다움이 확 차오르잖아.
올라가 봅시다. 네, 저희 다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산호안 예배당입니다.
아, 진짜 작다.
어, 올라올까?
가볼까? 네, 진짜 이 공간에서는 정말 간절한 기도를 할 것 같았고 그 느낌, 분위기가 지금 산미겔 전망대로 가는데 여기가 그래도 몬세라트 그 수도원에서 어, 여러 전망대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아, 그래?
어.
왜?
이게 약간 가는 길도 순탄하고 또 이제 맞은편에 그 몬세라트를 이렇게 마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인가 봐.
어. 아, 수도원이 바로 보여?
어, 어. 그래서 우리도 한번 올라가 보면 알 수 있겠지?
근데 여기 수월한 거 맞아? 왜?
<laughs> 멋있다.
와, 지금 하늘 되게 예쁘다.
어디?
잘 나와. 자기 그 티셔츠랑 어. 지니님 티셔츠랑 아주 잘 어울려요.
진짜? 웬일이야, 칭찬해주고. <laughs>
어? 구독자분들 때문에. 네.
어.
칭찬을 좀 해야 돼요.
항상 진실로 좀.
<laughs> 자, 가세요.
<laughs>
네, 가세요.
진실로 대해줘.
네, 저는 항상 진실합니다.
근데 지금 그런 멘트는 거짓이어도 아주 좋아요.
네,
와.
제가 십오 년간 살아간 노하우입니다.
아, 강아지 마세요. 저 짧은 다리로 얼마나 힘들까.
다리 길이가 나랑 비슷하네.
어.
<laughs>
종점걸음.
응.
그리고 가는 이렇게 화살표는 있는데,
어. 야, 너무 예뻐.
어, 여기 정면, 오, 저 정말 보인다.
어. 어. 와, 형, 나는 여행은 위대하다라는 말을 본 적이 있거든?
어,
근데 사실 여행은 뭐 즐겁다, 여행은 뭐 행복하다, 여행은 재미있다. 근데 여행은 위대하다? 라는 말은 과연 어떤 걸까? 잘 와닿지 않았었어, 예전에.
음,
뭔가 지금 그런 걸 느껴.
아, 그래?
아, 어, 이 여행이 참 위대하다라는 걸 느껴.
이제 시작했는데?
음, 그냥 이렇게 너무 대자연 속에서 내가 너무 한낱 <laughs> 작은 존재잖아.
그렇지.
어. 어. 와.
올라가 봐.
올라가도 되나?
거의 하나 더 올라가. 어.
한번 안아줘야지. <laughs> 힘들게 왔으니까.
어, 들어! <laughs> 잘 나왔어.
와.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여기가 바실리카 성당 내부입니다. 그리고 저기가 그거야.
어디?
여기 줄이 여기 쭉 줄 서 있는 게 검은 성모상.
응. 응, 응, 응.
어, 그 줄.
아. 우리는 이거 공연 보고 볼 거지?
어, 이게 제일 좋은 시간이 한 시에 이 합창단을 보고 십오 분 정도 하거든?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그거 끝나면 바로 한 시 반 검은 성모상 예약하니까 바로 나와서 여기 줄 서서 보면 돼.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그게 딱 좋은 시간대 같아.
어. 음.
난 그냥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아프지 말라고 그거 빌었는데.
음, 잘했어.
형은?
나? 우리 첫 여행 시작인데 아프지 않고 잘 백 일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응. 응.
기도드렸습니다.
고맙네.
<clears throat> 에헴.
제일 중요하지. <laughs>
됐다. 너, 너, 너.
와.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죽지 마.
응, 됐어.
와.
자, 불 붙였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자.
응. 가.
기도해. 소원 빌어. 자, 이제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
형의 소원과 나의 소원을 같이 꼭, 응, 들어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어.
이루어달라고?
오늘 거의 부셨다.
오늘 몬세라트 다 돌아다닌 것 같아요.
몬세라트 부셨다. 음.
아, 힘들구만.
<laughs> 우린 또 기차를 타고 또 다시 가야 되는 거야.
이제, 아, 이제 바르셀로나 가서 스테이크 먹자.
음. 음.
배 너무 고파.
스테이크?
아, 스테이크에 맥주, 오징어 튀김.
그래? 어, 좋지요. 진입니다. 지금 방금 씻었어요. 씻고 완전 쌩얼인데 몰라 몰라. 우선은 저희가 어, 몬세라트에서 도착해서 원래는 맛집을 좀 몇 군데 찾아봤거든요. 가서 오늘 좀 맛있는 거 이것저것 먹자 하고 작정하고 돌아다녔는데 세상에 갔더니 다 휴무인 거예요. 구글에는 오늘 영업 중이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것저것 막 걸어다니다가 너무 지쳐가지고 좀 쓰러질 것 같아서 다시 그냥 마트 가서 어, 간단히 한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 요건 착즙 주스. 벌써 벌컥 마셨어요. 착즙 오렌지 주스랑 그다음에 과일 바나나랑 납작 복숭아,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먹을 빠에야가 아닌데 어쨌든 마트에서 파는 빠에야랑 이건 치킨 같아요. 치킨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요거는 스페인 맥주, 그리고 요거는 레몬 맥주 같아요. 우선은 레몬 그린 기분 좋아서 샀어요. 네. 그래서 제가 먹을 거고 이거 형이 먹을 거고 해서 대충 오늘은 이렇게 끝내고 마무리를 하려고요. 그래도 인사는 드리고 끝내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펼쳐놓고 이제 바닥에서 먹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힘들어.
내 목 봐라.
아.
<laughs>